대한민국이 넓다 해도 사실은 손바닥 아니야. 그래가 이 어떤 분이 네 번을 오셨대. 네 번을 오셨는데 네 번 올 때마다 내가 없었대. 그래가지고 다섯 번째인가 왔대. 다섯 번째 와갖고 나를 만난 거라. 그럼 전화를 하고 오든지 안 하고 와갖고 선생님 안 계신다 하면 또 그냥 가고 그냥 가고 이랬대. 멀리서 그것도 한 세 시간쯤 운전해가 와야 되는 곳이었어. 그래가지고 왔는데 그 왔는데 조금 사람이 약간 뭐 산만스럽더라고. 뭔가 이제 앉아가 이야기를 하는데 막 정신없이 이야기를 그 보셨나? 모르지 누군지. 그래갖고 막 이야기를 하는데 정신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라. 막 계속 이야기하는 거라. 그러니까 적광을 보살 있다가 저 보살 와 저라노 이러는 거라. 근데 그분 조금 그런 이유가 있다고 그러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대 자기가. 저, 저분 정신없는 사람 같대. 그래가지고 내 이야기를 하는 거라. 그래가지고 사연인즉 자기한테 지금 스님 저한테 지금 관세음보살, 지장보살, 대세지보살, 아미타부처님, 막 석가모니 부처님 다 와가 있대. 다 와가 있대 자기한테. 여덟 분인가 아홉 분이 와가 있다는 거라. 그래 그분이 부처님이 뭐 할 일 없어갖고 당신 몸속에 들어가가 있겠냐고. 그 부처님이 아니에요. 그거는 부처님 모양을 한 떠돌이 귀신들이 부처님 모양을 해가 당신한테 있는 거지. 속으면 안 돼요. 내가 이랬지. 그러니까 일단 정신이 좀 없고, 그래서 내가 그때 마침 백중기도 때였어. 저음이었어. 그래서 내 보살님 마침 잘 됐다. 백중기도 좀 올리고 기도 좀 하자. 자기가 그래 막 집 몇 채 날리대. 뭐 칼, 칼에 서가지고 칼 날 있잖아. 칼날에 서갖고 이렇게 하는 무당 집에도 가고 스님들 집에도 가고 막 전도제도 몇 번 하고 이래가지고 했는데도 지금 안 되고 그냥 있다는 거야. 자기한테 어디 있는데 이라니까. 스님 요, 아, 저 위에 올라가고 요 다 계시잖아요 이래. 자기는 보고 나는 안 보이는 거지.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 그 그러고 계시면 안 되는 거에 절대로 안 된다 그거는. 그러니까 저 영가님 그거 붙이드리자. 그러고 영가 그거 할 때는 우리가 영가님은 한 분 만 원을 받잖아. 우리가 백중기도 하면 뭐 삼만 원인지 오만 원인지 받고 기본 백중기도 축원을 해야 되니까 영가님 한 분은 만 원씩 받고 옷을 제공하고 이래 하니까 부담 갖지 말고 보살님 영가님 그거 좀 올리세요 이랬어. 그러고 부처님 앞에 그 저 설판, 설판은 한 명에 삼십만 원이니까 자기는 돈을 막 어마어마하게 없앴대. 그 삼십만 원 주고 설판을 한 푼 붙이고 이렇게 하자. 그러니까 자기는 그거 해달래. 그래가지고 이제 올려줬는데 자기가 노트를 주니까 관세음보살님, 석가모니 부처님 쭉 적더라고. 그게 아니라니까. 그럼 어떻게 적어야 돼요? 그래서 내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모양을 한 영가 정확하게 표기해라고 내가 그랬지. 그래 또 여덟 명이 아홉 명이 쫙 적어주길래 그러면은 어 그렇게 내가 그분들 기도를 내가 지극하게 해줬어. 그때 내가 축원을 이렇게 해줄 때 빨리 가야지. 안 그러면 어디 갔어? 어디 가서 당신들이 이곳을 떠날 수 있겠나? 그러니까 스님이 지금 그 영가 축원하잖아. 우리가 맨날 법중되면 이제 기도 시작하면 해주잖아. 그래 그분들을 축원할 때마다 내가 그래서 지금 빨리 떠나야지. 해줄 때 떠나야지. 안 그러면 어느 때 또 이곳을 벗어나겠냐고. 절대로 그 보살한테 그러고 있으면 안 되니까 어서 어서 떠나세요. 내가 이런 거라. 그렇게 기도를 해주면서 우리가 참선하는 날 이 사람이 또 왔어. 참선하고 아침에 보살님들이 전부 새벽에 다 가는데 일찍 일찍 다 가는데 그, 그날은 보살님들이 어디 갈 데가 있다고 한숨 자고 가겠다 이래가 철야정진했으니까 그, 거기서 한숨 주무시고 계시길래 내가 불러서 전화를 해갖고 전부 다 오셔가지고 내가 사람을 한 사람 살려야 되니까 전부 선방으로 가서 참선을 좀 같이 합시다 이랬어. 그러니까 전부 다 올라가서 그때 뭐 몇 분 계셨어. 우리, 우리 저리 수보리들이. 그래가지고 쭉 앉아가지고 내가 그분도 참선하러 올라가자 이랬지. 그러니까 자기는 참선이 뭔지 모르잖아. 모르는데 내가 여기서 잠깐 이야기해주고 위에 올라가서 참선 좀 하자. 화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화두를 하게 되면 그런 영가들의 장애도 안 받을 수도 있고 이러니까 참선을 좀 해보자 이랬지. 그리고 올라갔는데 앉았는데 내가 저 장군 죽비를 딱 하고 이제 한 줄 쫙 앉아 있는데 화두 든다고 전부 화두 들고 큰 보살들이 쫙 이러고 앉아있는데 그분은 내가 요 앉고 내 옆에 요 앉았어. 근데 일어나서 장군 죽비를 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조는 사람을 경책을 하잖아. 이 장군 죽비를 때리잖아, 어깨를. 그런데 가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걸 좀 맞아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맞는 거라. 좋을 시간이 아니잖아. <laughs> 근데 사전에 뭐 그걸 저 부탁을 한 것도 아니지 이래가지고 왔다 갔다 해도 안 졸아갖고 재건남 보살님한테 내 어깨 손대면서 경책 좀 받아주세요 이랬어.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해가 딱 받더라. 그래 딱딱딱딱 때리잖아. 탁 때리고 나니까 그러고 나서 내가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오니까 우리 그 젊은이가 앉았는데 이러고 있는 거라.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내가 이 사람을 때리는 걸 봤잖아. 자기는 그게 뭔지 모르잖아. 뭐 맞았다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어. 자기가 무서운 게 아니고 그 안에 영가들이 무서웠지 않겠어. 그래가지고 손을 이라고 있어야 되는데 일하고 있는 거라. 이게 이게 맞춰지질 않은 거야. 내가 그 앞으로 서 보니까 손을 막 떨고 있어서 내가 보살님 이거는 참선할 때 졸면은 경책하는 거라서 무서운 거 아니에요. 내 마음이 안 됐잖아. 어, 너무나 떨고 있어가지고 안 털어도 되고 무섭지 않는 거니까 경책을 좀 받아보세요 이랬어. 그래가지고 내가 그 분한테 이렇게 손을 요래가지고 숙이면 내가 경책을 해주겠다고 그래. 경책을 따닥 딱딱 하면서 세게 했어. 하고 나 이딱 하는 거라. 이게 안 되는 거라. 이, 이 막 사시나무 떨, 떨더라고. 오죽하면 내가 마음이 너무 안 됐어 가지고 내가 막 이랬 했어. 괜찮다고 이거 괜, 무, 그 무서운 게 아니라고 내가 이러면서 경책 받으세요 이렇게. 그러고 나서 안 보이는 게 지금까지 안 보여. 지금까지 안 보이고 한 달에 한 번씩 스님 오겠습니다 이래. 지금은 그때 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사람이라 이 사람들이 이렇게 연결이 안 된대. 그러니까 우리가 모양은 똑같잖아. 똑같는데 투명한 컵에다가 유리컵에다가 콜라를 보면 색깔이 뭐고?
시커먼색.
수민아, 투명한 컵에다가 콜라를 보면 무슨 색이고?
시커먼.
어, 시커먼 색이지. 이 컵을 보고 투명하다고 아무도 생각 안 하겠지. 근데 그 컵은 실제는 투명하잖아. 그리고 그 컵을 갖다가 콜라를 비워버리고 투명한 맑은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되겠노?
맑은.
색, 색깔이 맑게 보이겠지.
맑은. 맑은.
그릇은 투명한 유리컵인데 그 안에 들어간 물건에 따라서 그 컵의 색깔이 달라 보이지. 그와 같이 그분이 그 앞에는 관세음보살님이라 하는 영가, 자기가 관세음보살이라고 속여 먹는 거야, 이분을, 젊은 사람을. 그러니까 그 안에 무대기로 들어가가 있다가 이분들이 안 들어가니까 이 사람이 제정신이 돌아온 거라. 지금은 차분하고 너무 곱게 하시거든. 뭐라도 이러면 아, 스님 덕분에 제가 늘 잘 지냅니다 이러면서 정신 하나도 안 없어. 근데 화두 들어야 돼. 화두 들면 못 들어온다. 이걸 갖다 막 억수로 강요했거든. 화두 놓치면 들어간다. 이렇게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 바운드에 그래 있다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화두를 들고 있나, 화두 들고 있나 이걸 몇 번 점검을 했는데 화두 들고 있대. 그래, 그 정도로 열심히 들고 있으면 괜찮아집니다. 안 들면 또 들어가 본다 내가 이랬지. 그래서 그리고 지금까지 아무도 안 온대. 없대. 그러니까 전에는 그들이 있으니까 서로 뭔가 할 이야기도 많고 하니까 막, 막 이야기를 막 했어. 그런데 지금은 차분하고 너무 예쁘고 조용하셔. 고맙지? 그게 뭐라 했노 수진아? 저, 저, 수민아 뭐라 했노? 무슨 공부?
응? 참선. 참선. 그분한테 참선을 가르쳤어. 이먹고. 알았지? 이먹고를 가르치니까 그렇게 된 거야. 괜찮아진 거야. 지금. 어제 아래도 다녀가셨어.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멀거든. 먼데도 눈도 깜짝 안 하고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잘해. 그러니까 자기는 그래. 다른 사람은 그랬을 때는 난리가 났을 텐데 스님은 아무것도 그 실제로 뭐 해보면 그렇잖아. 요구가 많잖아. 근데 스님은 아무것도 요구를 하지 않고 자기도 그게 고마웠는가 봐. 그래가 뭐자 뭐 농사지면 농사진 거 막 가져오고 사과 몇 상자가 오고 배 몇 상자가 오고 말하자면 이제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는 고마운 것 같아. 그 남편한테도 그랬다 하더라고. 다른 사람들이 이래서 난리가 날 낀데 뭐라고 뭐라도 말이다. 그런데 스님은 어찌 말을 한마디 안 한다는 거야. 자기가 다 괜찮는데도 한마디도 뭘 요구하는 게 없다는 거야. 그래서 자기가 화두만 잘 들고 어, 그렇게 사세요. 그 요새는 이제 아주 이렇게 안정적으로 다시 그 뒤로는 직장도 나가고 아주 안정되고 이래. 그래서 괜찮더라고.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법이 보이지 않는 그 영가 세계에다가 지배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근데 그게 웬만해 갖고는 빠지겠어. 그 뭐 자기가 뭐 집을 몇 채 난리 달 정도로 그렇게 난리가 지겼는데도 어? 안 빠졌는데 화두 들고 있으라 한 게 이게 화두가 밝은 에너지잖아. 밤에 깜깜하면 여기가 깜깜하면 내가 오늘은 법문하는 날인가 보다. 아침에 내내 대길그 쌤한테 한 시간 했을 것 같은데 오늘 또 안 해. 깜깜하면 여기가 주인이 없으면 지나가던 거러지들도 돌아가, 아, 이런 공간이 있는데 편하더라. 막 여기서 밥해 먹고 살자 이래 하겠지. 그리고 또 깜깜하면 누가 도둑놈이 돌아도 모르지. 근데 밝으면 들어올 수 있나 없나? 못 들어오잖아. 이제 그런 이치 때문에 그분이 그, 그 동네에서 유진데 자기 친척 한 분이 그래가지고 저래가지고 나 그렇게 했다. 스님이 해줬다. 무조건 가라. 만날 때까지 가라. 말하지 말고 막 이래갖고 그렇게 왔대.